안녕하세요. 모발지킴이 강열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원형 탈모 유형에서 눈썹이나 수염, 음모까지 빠지는 원형 탈모 유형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에도 언급했듯이 원형 탈모는 과도한 면역 반응으로 모발이 빠지는 면역 질환인데요. 일부 환자들 중에서는 체모까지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즉, 눈썹, 수염, 음모, 겨드랑이 털 이런 부위까지 빠지는 경우죠. 이렇게 체모까지 빠지는 원형 탈모를 전신 탈모라고 하는데요. 악성 유형이기에 일단 예후는 좋지는 않습니다. 모발이 아닌 체모만 빠지는 경우는 거의 드물고, 일반적으로는 머리에서 원형 탈모가 진행되고 악성으로 계속 진행되다가 체모까지 빠지는 그런 유형으로 가게 됩니다. 일단 악성 유형이기에 치료 기간도 길고 인체에 다른 혹시 면역 질환이 있지 않은지 감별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오늘은 모발뿐만 아니라 인체의 다른 부위에 털까지 빠지는 전신 탈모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본인뿐만 아니라 주변에 혹시 이런 환자가 보인다면 최대한 빨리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